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 시간입니다. 자, 겨울이 되면 가장 선호하는 음식이 뭘까요? 제 생각에는 바로 따끈한 국물 요리가 아닐까 싶어요. 특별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국물 요리가 있어요. 바로 이 식탁 위에 이렇게 국물을 올려놓고 보글보글 끓여가면서 먹는 전골 요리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좋아해요. 사실 전골은 뭐 특별히 뭐 겨울에 더 좋아할 수도 있지만 사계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주 선호하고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이 전골 하나면 특별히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전골에 온갖 우리 몸에 좋은 영양가가 풍부한 그런 야채와 뭐 두부, 버섯 이런 것들이 아주 가득 들어가니까 뭐 특별히 다른 반찬을 거창하게 곁들이지 않아도 이 전골 요리 하나면 참 밥 한 그릇은 뚝딱 하는 그러한 아주 어머니들에게 아주 효자 노릇을 하는 아주 만들기 쉬운 그러나 푸짐해 보이는 그러한 음식이에요. 자, 그래서 이현맘도 이 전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오늘은 버섯 두부 전골. 자, 제목에서 아실 수 있듯이 버섯이 들어가고 두부가 들어가요. 그리고 그 외 야채가 들어가고 아주 온갖 야채로 국물을 낸 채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드셔도 아주 영양가는 풍부한 것 같아요. 자, 이현맘은 그냥 한 가지만 만들기는 너무 좀 간단하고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는 아주 고소하고 담백한 들깨를 넣은 들깨 국물의 전골. 또 하나는 이 경제가 어렵고 불황이 계속될수록 한국에서는 그 빨간 국물 요리가 특별히 많이 팔린다고 해요. 특별히 뭐 라면이 <laughs> 빨간 라면이 이 경제가 어려울 때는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그냥 흔히, 그러니까 평범하게 흔히 드실 수 있는 그런 빨간 국물의 전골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는 이제 빨간 국물, 여기는 이제 들깨로 할 건데, 600ml, 600cc는 한 2인분 정도 돼요. 자, 그래서 빨간 국물은 그렇게 제가 600cc, 600ml의 그 채수 국물을 가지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어요. 자, 재료 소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배추가 한 두세 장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양파 반 개가 필요하고 미나리나 쑥갓 약간이 필요하고요. 자, 우리 빨간 국물 만들기 위해서 풋고추 조금 필요하고 파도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 버섯 전골의 그 제목을 갖게 한 버섯들, 온갖 종류의 버섯들, 팽이, 새송이, 표고, 느타리, 뭐 이것은 특별히 양이 정해진 건 없어요. 그냥 준비해 주시면 되고, 두부도 조금 필요하겠죠? 제가 버섯 두부 전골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다음에 다대기라는 게 필요해요. 바로 그 빨간 국물의 주인공, 그 빨간 양념, 그 다대기를 만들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고춧가루 2큰술이 필요하고 집간장, 국간장, 같은 말이죠. 2큰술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다진 파 2큰술, 마늘 2작은술이 필요하고, 고추장은 반 큰술, 뭐 고추장은 생략도 가능해요. 근데 저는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매실청이라고 하죠. 매실청 한 작은술, 뭐 들기름이나 참기름 한 작은술, 자, 그렇게 필요해요. 그 다음에 소금으로 나머지 간을 하시면 되는데, 600ml의 채수로 이렇게 끓여 보니까 소금은 한 3분의 1 작은술 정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2리터, 한 3, 4인분 정도, 한 4인분 정도는 너끈히 나올 것 같아요. 자, 4인분 분량의 들깨. 아무래도 들깨를 더 선호하지 않을까 싶어서 들깨 국물을 더 많이 준비했어요. 그래서 1.2리터 채수에 들깨, 버섯, 두부 전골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들깨가루예요. 들깨가루는 8큰술에서 10큰술 정도, 아주 진하게 드시고 싶다면 10큰술도 괜찮고요. 그래서 들깨가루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마늘 1큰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소금은 한 작은술 반 정도 필요하고, 두부가 물론 필요하고, 그 외의 재료는 똑같아요. 그냥 똑같이 준비하시면 돼요. 자, 제가 무 소개를 안 했네요. 국물에 또 무하고 이 배추가 들어가요. 제가 채수로 1차적으로 국물을 다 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들깨 먼저 한번 해볼까요? 이게 양이 많고 물이 많으니까, 자, 일단은 3장, 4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것은 이현맘 밭에서 가지고 온, 제가 또 자랑하네요. 배추예요. 이 배추가 국물에 들어가면 아주 더 맛있겠죠? 그래서 배추를 한 3, 4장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먼저 이 채수에 자, 배추를 넣어주시고, 제가 보기에 하나를 더 넣어도 4장, 자, 하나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양이 많으니까. 자, 배추가 들어가면 워낙 기본 채소의 국물 맛을 더 좋게 하죠. 이건 무예요. 자, 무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리 이 국물 만들 때 무를 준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를 좀 넣으시고, 자, 일단 끓이세요. 이게 가장 기본 국물이에요. 기본 국물이 끓으면 나머지는 이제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끓을 때까지 기다리시고 이게 끓기 전에 다른 재료들을 준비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빨간 국물을 할 건데, 이 빨간 국물도 똑같아요. 일단 기본 국물이 되는 야채들을 썰어주시고, 자, 배추하고 무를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자, 무도 남은 거 그냥 할까요? 너무 많이 넣지 않아도 되니까.
자, 물을 한 요 정도만 넣을까요? 요 정도 넣고, 자, 이 양파는 이 무하고 배추가 익으면 그때 어느 정도 끓으면 그때 넣어주셔도 돼요. 지금부터 넣으면 너무 흐물흐물해질 수 있으니까 양파는 그때 해주시고, 끝에 요거를 잘라내지 않으면 양파가 따로따로 분리가 되지 않죠. 한꺼번에 다 붙어버리죠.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조금씩 잘라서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야채 손질은 해놓고 그 다음 버섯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들이 끓을 동안에. 그 다음에 이제 다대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 다대기는 미리 하루나 이틀 전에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야지 이 다대기의 깊은 맛이랄까요? 그게 생겨요. 그래서 저도 미리 이제 어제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놨는데, 자, 전골을 하겠다라는 계획이 섰잖아요. 그러면 미리 이렇게 다대기를 만들어 놓으세요. 자, 고춧가루 2큰술에 집간장 2큰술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들기름 한 작은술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매실청. 매실청은 그냥 여러 가지 잡내를 좀 잡아준다고 할까요? 보통 여기다 뭐 청주나 맛술 같은 그런 액상 조미료를 많이 넣어요. 근데 이 엄마는 그걸 쓰지 않으니까 그거 대신으로 매실청을 준비한 거예요. 자, 고추장 반 큰술. 고추장을 안 넣으셔도 돼요. 고추장이 많이 들어간다 하면 이 국물 맛이 약간 텁텁해질 수 있어요. 자, 아주 조금만 넣어주시고, 자, 파 2큰술이죠. 파 2큰술 준비해 주시고, 자, 마늘 2작은술 준비해 주세요. 마늘 2작은술 넣으시고, 자, 해서 다대기는 푹 숙성을 시켜서 며칠 전에 만들어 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아마 제가 며칠 뒤에나 사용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또 저는 여기다 버섯하고 두부가 오늘 주 메뉴잖아요. 이 버섯, 배추하고 무 대신에 김치가 들어가면 김치 전골, 또 만두가 들어가면 또 만두 전골. 사실 부치기 나름이고 재료도 하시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다양하게 변화를 줘서 한번 해보세요. 자, 다대기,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다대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버섯을 한번 준비해 볼까요? 이제 끓으려고 하죠. 자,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은 뭐 여기 한 2개 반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2개 반 넣으면 될 것 같고 저쪽 것까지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버섯도 가지런히 놓는 게 더 예쁘죠? 일단 이렇게 썰어서 이 접시 여기 담을 때, 냄비에 담을 때는 가지런하게 담아주시면 훨씬 예뻐요. 먹음직스럽고. 자, 이렇게 해서 버섯들을 손질해 주세요. 자, 이 워낙 기본 채수에 다른 거는 넣지 않고 무하고 다시마하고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이렇게 들어갔어요. 양파도 조금 들어가고. 자, 이제 끓으려고 하네요. 소리가 보글보글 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버섯을 준비하시고, 자, 이 큰 새송이 말고 작은 애 새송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새송이를 제가 양쪽에 다 나눠서 할 거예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야채 손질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표고를 한번 썰어 볼까요? 자, 표고도 가지런히 넣는 게 예쁘겠죠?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가지런히 썰어서 이렇게 두세요. 자, 표고도 가지런히. 근데 자꾸 가지런히 둬야 되는데 이게 자꾸 <laughs> 자, 이렇게 가지런히 좀 챙겨주세요. 도망간 표고도 좀 잡아주시고. 자, 이게 끓기 시작합니다. 불을 좀 낮출까요? 자, 어느 정도 이제 기본으로 좀 익혀주세요. 자, 불을 좀 낮춰주시고 살짝 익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국물을 미리 이렇게 끓여서 어느 정도 식어야지 위에 이 고명들을, 고명이 아니고 이렇게 버섯들을 올리기가 쉬워요. 이렇게 끓고 있는 상황에서는 예쁘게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표고버섯 이제 하나 남았네요. 여기다가 김치전골을 만들어도 참 맛있을 것 같죠? 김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김치전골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느타리는 이거는 좀 굵기가 아주 얇아요. 작은 느타리이기 때문에 큰 느타리는 잘 찢어야 되지만 이 작은 느타리는 사실 일일이 알뜰하게 잘 찢지는 않아도 돼요. 자, 그래서 이건 애느타리, 그냥 큰 느타리도 괜찮고.
기본 국물에 들어가고 또 버섯 전골에도 빠질 수 없는 메뉴, 바로 이 느타리 버섯이죠. 자, 그래서 이제 느타리 버섯 손질을 하고 양파를 넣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식으면 그 위에 제가 이 버섯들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어요. 사실 이거는 요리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 아주, 아주 간단해요. 요리라고 하기엔 좀 사실 제가 좀 민망할 <laughs> 정도로 간단해요. 이렇게 만들기만 하고 보글보글 끓는 상태에서 방송을 끝내면 좀 너무 서운한 것 같아서 제가 또 오늘 스페셜 <laughs> 제가 다른 걸 어떤 걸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두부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이 전골에 빠질 수 없는 두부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야 또 제맛이죠. 그러니까 두부를 또, 자, 두부를 또 가지런하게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조금 더 한번 해볼까요? 요거 반모 정도만 더 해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사실 두부도 여러 사람이 같이 먹을 때 골고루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조금 나눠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여러 사람이 골고루 못 먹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양파를 한번 올려볼까요? 양파는 또 금방 익으니까 양파를 준비하시고 여기도 양파를 좀 넣어주세요. 국물에 양파가 들어가면 아주 달짝지근하고 맛있죠? 자, 여기도 양파를 좀 넣어주시고, 네, 됐어요. 이게 가장 기본 국물이에요. 이제 온갖 야채와 버섯들을 올리면 돼요. 자, 버섯 중에 자, 새송이를 한번 가지런하게 옆으로 한번 눕혀보세요. 이렇게 눕혀서 가지런하게 올려보세요. 그냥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눕혀서 올리는 게 훨씬 더 모양이 좋죠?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자, 여기도 대각선으로 마주보게 넣어보세요. 자, 여기도 새송이를 이렇게 올렸어요. 새송이를 좀 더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새송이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시고, 이것은 들깨 국물로 제가 만들 거예요. 자, 팽이도 한번 올려볼까요? 팽이도 중간, 중간. 이 모양이 사실 전골은 또 모양이 또 중요해요. 그냥 아무렇게나 올리는 것보다 가지런하게 올리는 게 사실 시각적으로 더 정리정돈되어 보이고 더 맛있어 보이죠? 그래서 가지런하게 한번 재료들을 준비해서 이렇게 올려보세요.
자, 그래서 팽이를 일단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현맘이 좋아하는 느타리. 자, 느타리는 여기다 올릴까요? 느타리가 양이 좀 많아요. 양이 많으니까 좀 어디 비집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느타리를 하나를 더 할까? 자, 느타리를 어디 한 군데 비집고 한번 넣어 봅시다. 이쪽에다가 한번 넣어 볼까요? 자, 그 다음에 표고. 표고가 또 빠져서는 안 되죠? 자, 표고 넣을 자리가 없어요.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laughs> 표고를 어디다가 넣어야 되나? 자, 표고도. 자, 어디다, 여기다 넣을까요? 이게 가지런히 하는 걸 실패해 버렸네. 자, 가지런하게 놔야지 예쁜데. 자, 표고도 가지런하게 여기다가 한번 놔볼까요? 자, 표고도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표고는 그만 넣을까요? 표고는 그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버섯 종류는 다 들어갔죠? 자, 버섯 종류 들어갔으면 이 두부를 제 생각에는 아마 반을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 사람 드시기에는 버섯은 가운데로 해보도록 하겠어요. 버섯은 이렇게 가운데에 좀 넣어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념으로 사용될 고추하고 파하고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고추도 미리 썰어 놓고 파도 미리 준비해 놓을까요? 파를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양으로 해도 되지만, 자, 이현맘은 길쭉한 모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골고루 자, 길쭉하게 이렇게 길게 썰어주세요. 위쪽은 잘 안 썰어지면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썰면 잘 썰어지죠? 그래서 파도 가지런하게 넣어야 되니까 가능하면 줄을 맞춰서 그렇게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뒤집어서 이렇게 채 썰어 주시고, 자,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면 미끈미끈한 게 없고 쉽게 썰어지죠? 자, 그래서 파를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고추도 준비해 주세요. 자, 고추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약간 좀 매운 냄새가 나요. 자, 이렇게 어슷 썰어 주셔도 되고, 씨를 보통 빼주는데 그냥 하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썰어도 되고, 왜냐면 버섯의 모양과 비슷하게 썰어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버섯을 모양과 비슷하게 채 써는 듯한 느낌으로, 자, 이렇게, 자, 준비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쑥갓도 준비해 주셔야죠. 쑥갓 끄트머리 요거 좀 떼어주시고, 이것은 그냥 이 자체로 그냥 썰지 않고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쑥갓 끝으로 약간 뜯어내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모든 재료들이 이제 준비가 됐어요. 네, 오늘 이 요리 방송을 완성시켜 주실 두 분을 제가 섭외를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 전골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직 완성된 게 아닌데 제가 곧 완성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것은 버섯 두부 전골인데 이것은 국물이 들깨로. 자, 들깨 좋아하시죠?
아, 들깨. 네.
자, 들깨 국물.
오메가3가 풍성하다는 그런 들깨예요.
네, 맞아요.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재료 중에서 우리가 오메가3를 정말 많이 섭취할 수 있는 재료가 들깨예요. 들깨 오메가3가 정말 많죠. 한국은 아마씨 구하기가 사실 쉽지도 않고, 그렇다고 우리는 생선을 먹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예, 전 들깨를 듬뿍, 우리 연주아버지가 들깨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죠.
두 분 다 아주 건강에 관심이 많아요. 5분 스트레칭 아주 잘 팀워크를 이뤄서 잘 하셨죠? 자, 아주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두 분을 제가 섭외했고, 자, 가운데다가 파를 좀 넣고요. 자, 가운데다가 쑥갓을 올리고, 자, 이렇게 올리고, 자, 소금을 좀 해볼까요? 소금은 한 작은술 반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간은 드시면서 좀 이렇게 부족하면 추가하면 될 것 같고, 여기에는 빨간색 다대기를 푼, <laughs> 빨간색 다대기를 푼 빨간색 국물의 전골이에요.
음.
자, 아이고. 자, 빨간색 전골, 여기에도 쑥갓을 좀 넣고요. 빨간색 국물 한번 풀어볼까요? 두 큰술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두 큰술을 넣어주시고,
역시 국물 색깔은 빨개스름한 게 아주 참 들어가야죠.
<laughs> 네, 제가 빨간색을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불황일수록, 경기가 어려울수록 빨간 국물 요리가 아주 인기가 좋대요.
아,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레시피는 방송 보면 네, <laughs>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늘을 여기는 들깨에는 한 큰술 넣어주시고 빨간 거에는 두 작은 술을 넣어주세요. 자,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국물을 이렇게 잘 끼얹어서 잘 섞어주세요. 제가 열심히 모양을 내서 담았는데 사실 이렇게 끓으면서 사실 좀 많이 흐트러지긴 해요. 아주 고급 요리예요. 전골 식당에서 사서 드시려면 돈이 아주 비싸요. 연주 아버지부터 밑에 야채와 버섯을 제가 듬뿍 드릴게요. 자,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보상을 받게 되겠지만 이 땅에서의 보상 맛있게 드세요. <laughs> 그리고 건강하세요. 자, 이것도 제가 자꾸 간을 봅니다. 불을 조금 낮출까요? 이게 오래 끓으면 짜질 수가 있으니까 재료가 다 익었다 싶으면 가장 약한 불로 이렇게 맞춰놓고 계속 유지해 나가세요. 맛있어요?
아,
아주 고소하죠? 네, 지금 들깨 버섯 전골은 다 드셨어요. 이제 또 빨간 국물에 맛을 비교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선택된 아주 특권이 있지만 거기에는 책임이 따라요. <laughs> 어떤 책임이 따르는가 맛을 비교해 주셔야 돼요. 자, 일단 맛을 한번 비교를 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 특권을 누리는 이상 책임감도 함께 따라옵니다. 야, 밥을 아주 적당히 반을 남기셨네요. 이 빨간 국물과 함께 드시려고.
국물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국물이 아주 중요하죠. 아주 뜨거워서 우리 사랑자매는 말을 잘 못하네요. <laughs>
아,
아,
맛이 아주 달라요. 들깨랑 이 빨간 국물 전골은 맛이 완전히 달라요.
음, 아, 이 들깨, 이 버섯전골은 아주 자연스럽고 삼삼한 그런 느낌이 강한데, 이 고추가 들어가 있고 아주 빨간 이 국물이 우러나온 거, 이 맛은 상당히 식욕을 돋구고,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시각적으로도 아주 딱 달라붙는 듯한 그러한 아주 느낌을 줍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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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그러니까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입맛에.
아, 이게 더 끌리는데요?
<laughs> 간단한.
<laughs> 하니까.
아, 우리 사랑재미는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저도 둘 다 아주 맛있었는데요.
아주 특색 있죠? 예.
네. 둘 다 개성이 아주 뚜렷하고, 네.
예. 예.
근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오늘의 승은 이 빨간 <laughs> 버섯전골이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시청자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사실 그렇게 거창한 요리가 아니에요. 국물하고 재료만 준비되면 이렇게 끓여서 먹는 재미로 아주 맛있게 해서 드실 수가 있는데, 자, 집에서 꼭 한번 겨울이 지나가기 전에 한번 온 가족과 둘러앉아서 같이 식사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드시고 있지만 저는 요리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